제목 미루지 마라. 이찬석 지음. 내일을 기약하며 오늘의 인연을 소홀히 하지 말라. 오늘 있는 것이 내일 있지는 않는 삶이 우리네 인생이기 때문이다. 주고 싶은 것 있거든 주고 베풀 것이 있거든 나누는 일에 인색하지 마라. 내 몸에 집어넣을 재산과 재물은 하나도 없지 않은가. 주머니 돈이던 금가락지던 잠시 걸치고 넣어둘 수 있을 뿐이다. 세상 것에 소유는 없다. 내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세상에 없지 않은가. 사랑이 좋은 것은 내일로 미루지 않고 오늘 뜨겁게 타오르기 때문 아니던가. 잠시 머물다가 가는 것에 집착하다가 정작 소중하게 챙겨야 할 것을 잃어버리는 실수를 할 필요는 없다. 매우 값진 선물과 재산은 오늘이고 오늘 나와 마주하고 사랑하고 소통할 수 있는 상대이다. 잘해줄 마음 있거든 오늘 지금 마음 쓰고 잘해줄 상대 있거든 오늘 잘해주라. 내일로 미루는 마음은 다시 내일로 미루어지게 되고 줄 것 또한 내일로 미루어지게 되며 그 다음 날은 잘해줄 상대도 주어야 할 선물도 잘 살아야 할 오늘도 다시 없을 수 있다. 이찬석 지음.